네, 심각했다.
깜짝아. 봐봐, 여기. 얻어, 얻어, 얻어.
대두다.
어딨어?
대두면?
함부로 못 가. 어우, 쟤. 야, 이씨.
쓰기나면?
아이씨, 이거, 이것 때문에.
그렇구나면, 모스의 버그다면. 모스의 버그나보다면, 모스만의 버그라면, 저건 심각하다며. 어떻게 조작자들이 저걸 못 찾았으면? 저자들이 어떻게 저걸 못 찾았을까면? 심각하면, 내가 잡아. 잡아주 해보시겠니? 잡아. 심각해. 마구샷 당했다면.
안 돼, 안 돼. 어, 안 된다니까? 무빙으로 딸리시죠? 딸리시죠?
심각해, 에몽이면.
이걸 좀비킹이 나한테 무빙으로 딸리네?
이건 시야 가리기 권법인 거면?
저기 다 있네? 그래서, 살짝 콩.
저기 잡히냐?
자, 여기서, 딱 내려가다가, 어?
해몽이냐?
어? 어?
그 공격이 된 거야?
나머지 하나 찾아야지 뭐.
네, 네. 올라가기 좀 힘드네. 어째서 이렇게 된 거지? 뭐야. 저거 신기하다면 어떻게 저게 저렇게 될까면? 그 제작자들이 저거 못 찾은 거 심각해면. 대두는 심각해냐?